안녕하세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시공기입니다. 오늘은 레이 차량이고요. 2022년 차량에 순정 터치 연동하여 완벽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적용해 드렸습니다. 세계 최초 3D 블랙박스를 탑재하였고요. 수입 중국산 제품과 비교하지 말아 주시고요. 제가 여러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말이 필요 없습니다. 시공 단계의 이미지니까 한번 보시고요. 말 자체가 필요 없습니다. 영상 자체를 보시고 제품을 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 적용했고요. 엄청난 고화질과 고화각을 보고 계십니다. 3D 영상이고요. 아주 빠르게 손으로 조작할 수 있고요. 어설픈 중국산 제품과는 완전 비교 자체가 할 수 없습니다. 터치감 엄청나게 빠르고요. 넓은 화각으로 여러분의 시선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실내에서 보지 못했죠? 야외 밖으로 나왔을 때는 이런 엄청난 화질과 넓은 화각으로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져 드립니다. 자, 2D로 영상 보고 계시고요. 카메라 부분을 보시면 이쪽 부분이 예전에 HD 때는 좀 퍼져 보였는데요. FHD 카메라가 들어감으로 굉장히 선명해졌다는 걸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시 메뉴 불러내서 비디오 리스트 들어가면 녹화된 영상 파일들입니다. 보고자 하는 파일을 선택하셔서 실행하시면 되고요. 2D 영상인데요. 빨리 감기, 되감기, 일시정지, 이런 거 다 가능합니다. 여기서도 빨리 감기 이렇게 누르면 이동이 되잖아요. 이동되는 것도 메뉴 눌러서 3D로 보시면 이렇게 3D로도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녹화된 영상입니다. 자, 차량이 매장에서 밖으로 나가는 영상입니다. 여기서 일시정지. 자, 일시정지를 눌렀을 때 카메라 4개 동시에 봐보세요. 또 플레이, 또 전방, 후방, 좌측, 우측. 섬세하게 보시기 위해서는 이런 단면 카메라를 실행해서 볼 수도 있습니다. 다시 3D로 전환하였고요. 파일 리스트 열었고요. 다시 실행하여 3D로 보고요. 전국 지역 대리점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관심 있으신 분은 위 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밖으로 나왔을 때 보시면 엄청난 화질과 화각을 여러분 보실 수 있죠?
정말 대단합니다. 화가. 앞면으로 봤을 때 이렇게 가까이서 보이시잖아요. 보험 사기 주의하시고요. 차가 시동이 걸리면 그때부터 모든 기록 영상을 녹화를 하고 있다는 점, 이게 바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입니다. 카메라 적용된 사진인데요. 전방 카메라 가이드는 손님께서 직접 제작해 오셔가지고 이렇게 완벽하게 적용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순정 라인에다가 깔끔하게 적용해 드렸고요. 사이드 카메라도 FHD WDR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를 적용해 드렸고요. 저희들이 지역별 대리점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요즘 불경기지 않습니까? 옆집에서 파는 제품, 앞집에서 파는 제품, 이런 똑같은 블랙박스를 판매하면서 가격에 시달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힘드시잖아요. 이제는 독특한 나만이 할 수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5와 함께 같이 이 힘든 시기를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대리점 문의 주시면 제가 상담드리고요. 대리점을 원하시면 직접 방문 드려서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회사 네비킹 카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